샬롬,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신혼부부 누리의 김범석 성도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욥기 이십이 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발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잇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라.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내가 갚으리라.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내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 말하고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욥의 친구였던 엘리바스의 삼 차 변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이 차 변론의 내용과 같이 인과응보론에 입각하여 고난당하는 욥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일, 이 차 변론에 비해서 훨씬 강경하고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우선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서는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절대성을 강조하며 욥의 고난이 욥의 죄악 때문일 거라 명시하며 욥이 저지를 법한 범죄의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범죄는 부유하고 신분이 높은 자가 저지르기 쉬운 것들로 가난한 자로부터의 재물 착취, 굶주린 자와 나그네에 대한 외면, 부정한 방법에 의한 토지 획득, 고아와 과부 등 힘없는 사람들에 대한 억압이었습니다. 엘리바스가 이야기한 이러한 범죄는 욥이 실제로 저지른 범죄가 아니라 욥이 범하였을 거라고 추정하여 제시한 것으로 자신의 인과응보론적인 주장을 옹호하기 위해 친구에게 없는 죄목까지 만들어 뒤집어 씌우려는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 절에서는 욥을 하나님을 모독한 자로 정죄하고 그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경고합니다. 알 수 없는 고난 앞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토로한 욥을 하나님의 통치가 인간 세계에 미치지 않는 것처럼 말하며 하나님을 모독하였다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에서는 욥에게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평안을 얻으라고 권면하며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한 조건으로 하나님의 교훈을 마음에 두고 전능자에게로 돌아가고 세상의 우상을 버릴 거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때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관계가 회복될 것이라 주장합니다. 욥의 고난이 죄로 인한 것이라 주장하는 엘리바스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의롭다 주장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없다고 토로하는 욥에게 엘리바스는 급기야 욥이 지은 죄를 본 것처럼 상세히 나열하고 있습니다. 인과응보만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섭리의 원칙이라는 확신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한 하나님에 대해 너무나 확실하게 주장하다 보니 자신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 자신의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지경이 되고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영역을 아예 차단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엘리바스의 논리와 주장 그 자체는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전통적 관점에서는 맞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그의 말은 근본적으로 죄인인 우리에게는 필요한 말이기도 하지만 엘리바스의 주장은 너무나 교리적으로 고착화되어 있었고 새로운 상황 전개에 따라 또 듣는 사람에 따라 변화하려는 노력이 없었기에 욥의 전체 맥락에서 엘리바스의 주장은 정당하지 못한 것으로 또 하나님께는 우매한 것으로 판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 사고의 소식이 들려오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우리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정죄하곤 합니다. 이웃이 당한 고난 앞에서 너무나 쉽게 위로와 판단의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엘리바스처럼 우리가 아는 성경 지식이 다인 것처럼 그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 친구에게 자신이 생각한 죄를 뒤집어 씌우기까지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인과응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도 고난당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부분이 있기에 우리가 아는 부분적인 지식만으로 남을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부분적인 진리를 절대적인 진리로 여겨 상황에 따른 적용이 아닌 무조건 적용하는 어리석음을 저질렀던 엘리바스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내가 아는 진리의 한 일면을 절대적인 진리로 확대함으로 오히려 진리를 왜곡하는 어리석음을 저지르지 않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단에서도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성경을 왜곡하기 쉬운 것은 성경을 전체적인 맥락에서 바라보지 않고 그 성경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상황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나무만 보다 보면 전체 숲의 모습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의 어떤 특정한 부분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통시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큐티가 정착되면서 성경을 단락으로 또 장으로 묵상하는 것은 이제 많이 정착되었지만 성경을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고 성경의 전체적인 맥을 이해하는 것도 그렇기 때문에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알기 원합니다. 하지만 내가 아는 하나님을 넘어서는 더 큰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고 우리의 삶의 마지막까지도 더 하나님을 알아가기 소망하는 성도 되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을 넘어서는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시고 지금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을 끝까지 선하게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봉독해 주신 김범석 성도님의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혼부부 순의 김범석입니다. 저의 짧은 이야기와 찬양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천칠 년 십이월 말부터 이천팔 년 일월 말까지 약 일 개월 정도 인도로 전도여행을 떠난 적이 있습니다. 벌써 약 십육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때 저는 스무 살이었고 집안 사정이 넉넉하지 않은 상황에서 백오십만 오천 원을 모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채워야 하는 백오십만 오천 원이 너무 부담되는 상황이라 포기하겠다고 다짐하고 팀장님과 팀원들에게 못 가겠다 말을 꺼내려는 순간순간마다 저의 말을 팀장님과 팀원들이 다 자르고 제가 말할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인천 쪽에서 팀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할 만큼 했습니다. 돈 없어서 못 가겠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저에게 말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인도라는 나라를 마음에 품게 하셨으니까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저는 돈 달라고 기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서 그랬는지 돈에 대한 기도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엄청나게 교만했지요. 돈에 대한 기도는 하지 않았지만 기도 카드는 만들어서 주변 지인들에게 나눠줬습니다. 그런데 정말 거짓말처럼 인도로 출발하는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 주일 돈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백오십만 오천 원이 채워졌습니다. 재정이 채워지는 과정에서 기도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통장 잔고는 계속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오만 원, 십만 원씩 채워지면서 어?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돈 주시네 라고 스무 살에 이런 마음이 생기면서 교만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 있었지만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호되게 혼나는 일들도 있었고 나는 기도 안 했지만 기도 카드를 받은 지인들의 기도로 내가 갈 수 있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 삶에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차고 넘치는 분이심을 지금도 느끼는 시간입니다. 제가 신청하는 찬양의 가사처럼 내 삶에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만 따라갑니다. 돌아서지 않습니다.
나의 필요와 만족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채워짐을 믿습니다. 이렇게 사연과 함께 Hillsong의 Christ is Enough라는 곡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해 채워지는 하루 되시길 소망하며 추천해 주신 찬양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Christ is my reward and all of my devotion. Now there's nothing in this world that could ever satisfy. Through every trial, my soul will sing, no turning back. I've been set free. Christ is enough for me. Christ is enough for me. Everything I need is in you. Everything I need. Christ, my all in all, the joy of my salvation. And this hope will never fail. Heaven is my home. Through every storm, my soul will sing, Jesus is here. To God be the glory. Christ is enough for me. Christ is enough for me. Everything I need is in you. Everything I need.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The cross before me, the world behind me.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The cross before me, the world behind me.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And Christ is enough for me. Christ is enough for me. Everything I need is in you. Everything I need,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The cross before me, the world behind me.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The cross before me, the world behind me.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